비거리, 즉 어, 골프에 있어서 거리라는 건 모든 골퍼들의 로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거리를 내기 위해서는 적절한 왼손 목의 돌림, 즉 왼손 턴, 손목 돌림이 아주 필요합니다. 관성에 의한 자연스러운 손목 돌림이야말로 골프에 있어서 스윙 테크닉의 백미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최고의 기술을 할 수 있습니다. 네. 보통 아마추어들이 이 임팩트에서 포워드에 이르기까지의 동작은 이 왼팔 꿈치가 빠져나가는 뒤로 또는 먼저 선행이 되는, 그래서 치킨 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것도 자, 이렇게 되는 이런 어, 경기를 자주 볼 수가 있죠. 거리가 날 수 없습니다. 여기에서 착안한 게 어, 기구를 여러분한테 소개하겠습니다. 물론 이것도 역시 어, 아까 스윙 플렉스와 마찬가지로 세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. 하나는 눈에 다는 이 도어 행거를 아까는 상단부 뒤편에 달았습니다만 지금은 내 몸 직선 하단부에 답니다. 두 번째, 역시 이것 또한 파워를 기르기도 하겠습니다만 정확한 동작이 필요하므로 내 몸의 근육이 기억할 수 있도록 부드럽고 천천히 해주셔야 됩니다. 천천히. 물론 손과 팔이 아닌, 손과 팔의 힘이 아닌 내 몸과 손목을 살짝 돌려서 만들어주는 운동입니다. 공을 치는 듯한 그립을 취해주시기 바랍니다. 세 번째, 가능한 한 왼손만으로 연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왼손만. 물론 두 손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만 왼손 연습이 지금 이 리스트 턴의 주된 목적입니다. 그 다음 이 팔과 손이 아니라 몸의 회전과 왼손목만 가볍게 돌려서 이 동작을 만들어 주셔야지 손과 팔로 만드는 동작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. 그다음 백스윙에서는, 백스윙에서는 손등이 보여야 되고 포워드 스윙에서는 손바닥이 보여야 됩니다. 즉 손등, 손바닥, 손등, 손바닥, 손등, 손바닥 돌려주는 운동이죠. 그 다음 여섯 번째, 임팩트에서는 마치 실제 볼을 치는 듯한 기분, 내 손등으로 실제 볼을 치는 듯한 느낌. 그렇게 되면 이 왼손 엄지가 가능한 지면을 향하게 됩니다. 지면을. 왼손 엄지가 하늘을 보면 곤란하죠. 땅을 봅니다.
마침 동작에 있어서는 이 그립 엔드가 배꼽을 향할 수 있도록 내 하반신 또한 같이 돌려줘서 그립 엔드가 내 배꼽을 향하도록 해줍니다. 둘, 셋, 둘, 셋, 둘, 셋. 배꼽을 향하도록 했습니다. 여덟 번째, 이 tubing이 운동의 결과 내 몸에 붙어서는 곤란하죠. 즉 왼팔이 내 뒤쪽으로 당겨져서 tubing이 몸에 붙어버리면 운동 효과는 없습니다. 내 몸에 붙지 않도록 하십시오. 셋, 둘. 자, 다음 이 손등이, 왼손등이 너무 휘어지게 하지 마십시오. 그대로 처음 했던 손등의 모습이 그대로 돌고 난 다음에도 그대로 유지되도록 만들어 주십시오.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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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 이것도 역시 처음에는 부드럽고 약하게 하십시오. 물론 익숙하게 되면 좀 더 강하게, 또 이 tubing을 교체해서 더 강한 tubing으로 교체해서 운동할 수 있습니다. 물론 두 개를 하나 더 추가해서 두 개를 끼울 수도 있죠. 이렇게 해서 하루에 한 회 약 삼십 번 정도, 삼십 회 정도 이 운동을 내 몸이 기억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. 둘, 셋, 둘, 셋, 둘, 셋, 둘, 셋. 이 어깨가, 이 팔의 상단부가 뻐근해진다는 것은 정상적으로 운동을 잘 하셨다는 뜻입니다.